짜잔! 요 팩입니다. 딱 봐도 수분이 굉장히 많아 보이지 않나요? <laughs> 이렇게 보면은 밀착력이 굉장히 좋아요. 극세사 시트로 되어 있어요. 기존의 팩과 다, 팩들과 좀 다르게 보면은 뭔가 되게 맨들맨들해가지고 보면은 이렇게 극세사 팩에서 뭔가 맨들맨들해요.
예.
시트 자체가 보면 피부에 이렇게 넓어진 모공 있죠. 아침에 그 넓어진 모공을 채워주기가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어, 따로 프라이머를 하지 않아도 이 팩을 하고 메이크업을 하면 피부가 메이크업이 굉장히 잘 받더라고요. 굉장히 맨들맨들하고 시트 한 장에 에센스 함량이 너무 많아서 피부가 이 다 이렇게 하는 거 목 쪽에도 다 발라주고 또 이렇게 손에도 다 이렇게 발라주면 끈적거리지 않는 이 촉촉한 피부를 하루 종일 유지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, 이 자체가 극세사 시트라서 너무 보들보들해요. 보이나? 또 EWG 등급으로 어, 넉넉한 에센스 용량을 자랑하는데요. 붉은기 진정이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하고 떼고 싶지가 않네요. 한번 이렇게. 음, 이 수분 봐. 이 수분 봐. 어떡해. 정말 저는 딱 이렇게만 하고 그냥 젤크림 하나 딱 바르고 메이크업을 하거든요. 어, 데일리로 이렇게 팩을 간편하게 어, 해주셔서 메이크업 잘 받고 어, 기분 좋은 하루가 되시길 바랄게요. 여러분들 예뻐지세요. <laughs>